꾸준히 결국은 가져갑니다. 일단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. 아, 컨텐츠 의뢰드립니다. 만만님. 소소하게 과금하며 게임하다 보니 소 한 마리 정도는 쓴 것 같습니다. 이제 3주년 맞이하면서 그동안 모아둔 거랑 TJ 쿠폰 만만님께 돌려주셨으면 해서요. TJ 쿠폰 한번 전변, 영변 도전, 영인 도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변신은 희귀 7장이라 고급 한 장만 희귀가 나와도 어쨌든 간에 돌려보겠습니다. 일단은 추운 지방에서는 잘 안 나오니까 조금 선선한 데 가서 나무 밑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TJ 쿠폰 전변 도전 그리고 인형 도전 한번 일반부터 해보겠습니다. 일단 TJ 쿠폰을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기대했는데 뭐 저도 하는 캐릭이 일단 안 나왔어요. 신화도전 2번 했는데 안 주더라고요. 나오는 사람들은 거의 뭐 극히 드무니까. 일단 전설도전이 말이 쉽지 이게 어려운 건데 일단은 신성검사 키우시는 분들이 조금 마음이 아프겠네요 오늘. 근데 거의 하향이라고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있냐 없냐 이렇게 논란이 좀 있는데, 예? 그쵸? 상식적으로 일단은 희귀가 잘 나와. 사실상 너프 시기가 너무 안 좋다. 만약에 너프가 된다고 하면은 조금 시기가 좀 그러네요. 광전사가 나오면서 장사가 안 되니까 바로 너프하는 게 아닌가라는 또 생각을 또 지울 수가 없고, 물론 신성검사가 너무 좋긴 하겠지만 시기가 조금 애매하지. 내가 봤을 때는 신섭이 생각보다 흥하지 못했어. 내 개인적인 생각은. 전사가 존나 흥할 줄 알았는데 일단 전변 도전은 맨 나중에 하고 인형, 변신, 마지막에 전변 도전 이렇게. 일단은 없는 게 무엇일지 파악 좀 해볼게요. 아, 없는 게 많이 있네. 엄청 많네. 인형부터 갑니다. 확실히 리니지 방송이라서 클래스에 대한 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싸웁니다. 일단 NC에서 뭔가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점검을 미루고 있는 거 보니까 준비가 덜 됐나봐요, 얘네들이. 두 번째, 에이벨레 이 새끼야. 일단은 인형은 깔끔하게 제물로 썼고요. 바로 이어서 변신 2장 갑니다.
마지막에 전설 나오면 오늘 한 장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요거 실패하면은 좋습니다. 아인을 채우겠습니다. 우리 또 아인 무새가 들어왔기 때문에 다이아로 2점 먹겠습니다. 본주님의 소중한 드다. 저한테 또 이런 큰 컨텐츠를 주셔서 감사하고요. 눌러보겠습니다. 다같이 전설아! 한 번씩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만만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3, 2, 1. 이번엔 주겠지. 갑니다! 맞다! 본주님! 결국에는 오늘의 세 번째 도전에서 가져갑니다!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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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또 시원하게 또 이렇게. 근데 나오긴 나왔는데 근데 나슬이 나왔어요. 아, TJ 쿠폰이 또 한 번 있군요. 예? 아, TJ 쿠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야, 여기에서 본주님이 이거를 먼저 했으면 아니, 잘하신 거예요. 예, 이거 늦게 해도 어차피 여기에서 안 나오니까. 근데 설마, 야, 설마 여기에서, 어? 야, 이거 나, 야, 씨발, 야! 나이트 슬레이어. 그냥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? 괜히 건드렸다가 거의 진짜 집안 거덜납니다. 제 말을 듣는 게 나을 거예요. 예, 본준이 입장에서 얘기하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한 번 돌리려면은 이게 한 번 돌리는데 27만 5천원이야. 27만 5천원 원가. 큰 고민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NC에 돈 쓰지 마시고 소소하게 게임하십시오.
개새끼가.
예, 본주님 좀 좋은 추억 감사합니다. 당당하게 꺼지겠습니다. 본주님 덕분에 즐거웠습니다. 나도 문제야. NC는, NC 게임은. 본주님이 일단 고민해본다고 하네요. 근데 나스를.